제가 대본을 성웅 형을 생각하면서 썼기 때문에 캐스팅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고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성웅 형이 생각보다 귀엽다, 귀여운 면이 있구나, 역시 배우는 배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웅남이 그 자체였다.
1인 2역을 하면서 두 사람이 또 만나요. 그러면서 또 액션을 해요. 이 옷 입고 액션했다가 <laughs> 카메라를 뒤집으면 이제 웅복이 옷을 입고서 또 액션을 해야 돼서 엄청 힘들더라고요. 다른 영화에 비해서 두 명을 다 떠나보내야 하니까 서운한 마음이 더 배가 되는 것 같고 죽기 살기로 찍었습니다.
이경 씨는 그냥 말봉이에요. 이경이 말봉이다. 말봉은 이경이다. 진짜 그 말봉을 누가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웅남이의 또 다른 주인공 말봉이가 아닐까. 너무 훌륭하게 잘 해줬어요.
이경이랑은 그 전서부터 친하게 지낸 동생이었는데 제가 애드립을 치면은 그걸 어떻게 그 순간에 다 받아주고 전혀 이질감이 없이 진짜 이제 찐 친구처럼 나와서.
엄혜란 선배 아니면은 다른 사람 못할 것 같다 생각해서 말씀드렸더니 해주셨고 진짜 열정이 어마어마합니다.
염혜란 배우가 엄마라고 불러야 되는데 저보다 3살 어려가지고 처음서부터 연배우가 선배님 어떡해요. <laughs> 저보다 오빠신데 제가 아들이라고 해야 되고 엄마라고. 배우들은 카메라 돌아가면 그런 게 안 보이니까 <laughs> 티키타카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무미건조한 빌런이지 않았나 싶어요. 최민수 배우님이 여기다가 색을 더하고 말투나 이런 것도 조금 바꿔주셨어요. 저는 배우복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약간 좀 천진난만하고 아이 같은 부분이 있어요. 저희 영화 같이 해서 되게 반가웠고 또 아빠로 나오지만 약간 좀 어려운 아빠? 그런 거여서 하지만 친한 형 동생 사이니까 편하게 잘 찍었던 것 같아요. 민수 형이랑. 연기 욕심도 많았고 궁금한 것도 많아서 조카처럼 <laughs> 생겼던 것 같아요. 잘 쫓아와줘서 무난히 촬영을 마쳤던 것 같습니다.
신인이라고 생각하기 못할 정도로 진짜 잘 해줬어요. 제일 막내인데 선배들하고도 너무 잘 지내고 미래가 더욱더 좀 촉망되는 배우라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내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웃었을 때 그때가 좀 더 쾌감이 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아, 놓으십시오 하고 찍었는데 야, 하나하나가 주옥 같은 대사 나오고 너무 재밌게 나왔어요.
액션할 때 되게 힘들었던 게 밤씬이면은 이제 해 뜨면은 못 찍는데 거기가 통영 바닷가여서 해가 일찍 뜨더라고요. 시간에 쫓기는 게 액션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액션을 너무 잘하시니까 거의 성웅 형이 8할은 하고 저는 약간 분위기만 만들어주고 너무 잘 살려줬고 대역 없이 했거든요.
가평 계곡이었나? 수중 촬영 처음 해봤는데 계곡물이 더 추워요. 첫 촬영 날이 이제 <laughs> 입수하는 장면이었는데 그날 너무 추워가지고 마지막 엔딩 부분 쪽에 수중 촬영 장면이 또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웅남이랑 웅복이 둘 다 들어가요. 수트를 입고 구두를 신고 briefcase를 하니까 뭘 해도 안 나가는 거야. 웅남이 들어갔을 때 또 촬영하고 웅복이 또 옷 갈아입고 또 들어가고.
가족끼리 같이 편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다. 재밌고 웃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 혼자 오지 말고 둘이서 영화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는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배우님들, 스태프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희 웅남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